충격적인 물건이 여기 놓아있었다. 그거 뭐예요? 이찬원은 이 방을 짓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최근 이찬원의 매니저 우리 기자에게 이찬원에게 비밀방이 있다고 밝혔다. 이찬원에게 가장 소중한 모든 것이 있는 특별한 방이다. 아파트 특별한 방을 폭로한다고 한다. 매니저 말을 따라 이찬원은 아파트를 꾸밀 때 자신의 경력에서 얻은 상을 전시하고 보관하기 위해 방을 바친 것으로 알려졌다. 그리고 이찬원은 이 방에는 팬분들이 주신 선물과 손편지도 보관할 예정이다. 이 특별한 방은 이찬원의 녹음실 옆에 있다. 이찬원은 내가 가수 경력을 추구하는 이유를 상기시켜야 할 때마다 이 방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했다. 또한 이찬원 그 방에 가족 사진을 모두 복원했다고 밝혔다. 여가 시간이 있을 때마다 그는 종종 앉아서 가족과 함께 찍은 사진을 검토합니다. 이찬원은 항상 효자입니다. 이찬원, 프로야구 개막전 시구 어울리는 스타 일 위 선정. 이찬원이 프로야구 개막전 시구에 어울리는 스타 설문조사에서 일 위에 올랐다. 이찬원이 프로야구 개막전 시구에 어울리는 스타 설문조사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지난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아이돌 차트에서 진행한 프로야구 개막전 시구에 어울리는 스타는 투표에서 이찬원이 육만 삼천칠백삼십사 표를 얻어 일 위에 올랐다. 이찬원의 뒤를 이어 사만 이천칠백사십칠 표를 얻은 방탄소년단 정국이 이 위에 이름을 올렸다. 이찬원은 야구마니아로 유명하다. 뭉쳐야 찬다를 통해 대학 선배인 양준혁과 만난 이찬원은 양준혁의 소개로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 케이비오 리그 에스케이 와이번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경기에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 스포츠 플러스 특별 해설위원으로 출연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이찬원은 해박한 야구 지식을 바탕으로 경기를 분석해 찬또위키의 힘을 증명했다. 해설을 마친 이찬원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양준혁 해설위원, 정병문 캐스터와 함께 찍은 사진을 게시하며 너무나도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양신 양준혁 선배님과 정병문 캐스터님과 함께 에스케이 와이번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대구 경기 중계를 다녀왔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에 프로야구와 함께 지친 마음 달래시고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소감을 전했다. 이찬원, 소문난 야구 마니아. 이찬원의 야구 사랑은 미스터트롯 톱육 모두 잘 알고 있다. 정동원은 이런 이찬원을 위해 깜짝 선물을 전하기도 했다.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부산 공연 당시 롯데 자이언츠 이대호 선수를 만난 정동원은 함께 기념 촬영을 하고 이대호 선수의 사인볼도 선물로 받았다. 정동원은 이대원의 사인볼을 소중하게 바라보며 집에 전시할 거라고 밝혔다. 이 소식을 들은 이찬원이 집에 사인볼이 많은데 이대호 선수 것만 없다고 부러운 표정을 짓자 정동원은 형 것도 받았다. 형 사인볼도 있다고 말해 이찬원을 감동시켰다. 눈을 동그랗게 뜨고 깜짝 놀란 이찬원은 정동원에게 고맙다고 말하며 꼭 껴안아주어 훈훈한 모습을 보였다. 플레이리스트 이찬원, 김희재, 훈훈한 비주얼로 전한 근황, 사랑해도 될까요?
플레이리스토에 출연 중인 트로트 가수 이찬원과 김희재가 전한 근황에 이목이 쏠리고 있다. 이십이일 방송계에 따르면 지난 십칠일 뉴에라 인스타그램에는 나 오늘부터 그대를 사랑해도 될까요? 물결표 사탕보다 달콤한 희디와 또디가 추천하는 죽은 연애 세포 살리는 노래 오늘 밤 열두 시 플레이리스토에서 확인하세요. 물결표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공개된 사진 속 이찬원과 김희재는 나란히 앉아 꽃받침 포즈를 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들은 부드러운 미소와 훈훈한 비주얼로 팬들의 시선을 강탈했다. 한편 플레이리스토는 상황에 맞는 트로트를 적재적소에 소개하는 이찬원, 김희재의 본격 음악 큐레이션 예능으로 매주 수요일 밤 열두 시에 방송된다.